제가 이 나이에 네, 이 연세에 유튜버가 되기로 결심한 가장 큰 이유는 개인적인 여러 가지도 있지만 제가 몸담고 있는 이 과학이라는 분야의 얄궂은 운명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지금 현대 사회에서 만약에 과학이 하루아침에 사라졌다, 그러면 인류 멸종하는 거죠. 거의 멸종하거나 아니면 원시인들 삶으로 돌아가는 건데, 과학자가 얘기하면 좀 이상하긴 하겠지만 이 세상에 과학처럼 중요한 건 지금 세상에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참 이상하게요. 이놈의 과학은 과학하는 사람이 자기 입으로 끊임없이 과학이 중요합니다라고 얘기하면 아무도 중요한 줄 몰라요. 연구비 자르고 뭐 이런 일들을 국회에서도 하고 정부도 하고 이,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일찌감치 과학계에서는 과학을 알려야 된다 하는 이게 굉장히 소중한 전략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래서 이른바 과학의 대중화라는 게 아주 중요한 운동으로 시작이 된 건데, 과학 대중화라는 표현을 잘못 쓰다가 보면 또는 과학을 너무 알리는데 치중하다 보면 과학의 정수를 빼놓고 그냥 분위기만 막 알리고 너무 쉽게 쉽게 얘기하다 보면 정작 과학의 에센스를 전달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과학의 대중화가 아니라 대중의 과학화다. 대중이, 국민이, 시민이 과학적으로 사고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일을 참 열심히 하고 있는 스켑틱이라는 잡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라는 그 십 년은 제가 대학원생으로 살았던 십 년인데요. 천구백팔십 년대를 사회학적으로 규정하는 특별한 용어나 무슨 개념이 딱히 없어요. 천구백팔십 년대가 정치적으로 뭐 사회문화적으로 그렇게 두드러진 게 없었나 봐요. 그래서 사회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별로 천구백팔십 년대에 대해서는 하지 않는데, 저한테 천구백팔십 년대는 과학의 대중화 시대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천구백팔십 년에 코스모스가 출간이 됩니다. 스티븐 호킹의 시간의 역사도 그때 나오고 상당히 굵직굵직한 그런 과학책들이 우리 사회에 이제 등장을 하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옛날 한 칠십 년 전에 영국의 씨피 스노우경이라는 분이 과학과 인문학으로 대변되는 우리 사회에는 학문의 문화가 두 문화로 갈려져 있다. 이른바 two cultures, 두 문화 격리에 대한 이제 통탄을 그분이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래로 과학과 인문학을 어떻게든 접목시켜 보려는 노력은 끊임없이 있어 왔어요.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오면 코스모스나 이런 책들, 그리고 그 조금 전에 뭐 이기적 유전자라든가 이런 책들의 등장에 약간 힘을 받아서 그런지 그 접목을 인문학 쪽에서 하는 것보다는 과학 쪽에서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일 거다라고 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쯤에 존 브락만이라는 그 어떻게 보면 언론인이라고 봐도 되고 기획인, 기획자 같은 사람인데 딱히 과학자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그 양반이 일찌감치 이 갭을 메워줄 수 있는 사람은 과학자들 중에서 특별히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그런 사람들이 나서기 시작하면 인문학과 과학으로 대변되는 떨어져 있는 이 두 문화를 합쳐줄 수 있을 거다. 그래서 그 양반이 이렇게 들고 나온 표어가 The Third Culture라는 표현으로 제삼의 문화다. 그러니까 자연과학이 중심이 돼서 인문학과 사회과학을 이렇게 품어 안는 그런 형태를 꿈꾼 거죠. 그래서 이 양반이 천구백팔십팔 년에 Edge Foundation이라는 엣지 재단이라는 걸 만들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라 그러면 굉장히 일찍 움직인 건데 종이 잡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온라인 잡지를 이미 그 시대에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edge dot org라는 이름으로 온라인 잡지를 만들고 글 좀 쓴다는, 말 좀 한다는 과학자들을 몽땅 끌어모은 거예요. 어떻게 끌어모았을까? 일 년에 한 번씩 그런 과학자들에게 그 해에 존 브라크만이 생각해낸 가장 중요한 질문을 연말에 그 사람들에게 다 던지는 거예요. 이메일로 쫙 뿌린 다음에 그 사람들 중에서 호응을 보인 사람들이 어느 정도 글로 써서 다 보내주면 그걸로 해마다 책을 한 권씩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한 몇 년이 지나고 나니까 사람들이 기다리는 책이 돼버린 거예요. 존 브락만의 아성이 어마어마하던 시절에 캘리포니아에서는 마이클 셔머라는 양반이 Skeptic Society라는 소모임 같은 협회 느낌의 그런 걸 구상해가지고 스켑틱이라는 잡지를 내면서 시작을 합니다. 마이클 쇼머라는 사람이 참 재밌는 사람이에요. 고등학교 때 독실한 기독교인이 돼요. 그래서 대학 시절 내내 길에서 전도 활동도 하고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이런 카드도 전하고 굉장히 독실한 기독교인으로 이제 거듭났는데 여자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전신마비 상태가 돼요. 그런 다음에 계속해서 의문을 던지기 시작하는 거죠. 신이 있다면 이 착한 내 여자친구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느냐. 그래서 이제 끝내 그 과정을 몇 년을 거치다가 종교를 떠납니다. 근데 이 양반은 특성이 꽂히면 무섭게 파고드는 그런 저 습성이 있어요. 경주용 자전거의 거의 뭐 선수급이고요. 하여간 무지하게 독특한 사람이에요. 그 양반이 스켑틱 잡지도 만들고 뭐 이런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별로 주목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무서운 뒷심을 발휘하면서 어떤 의미에서는 존 브락만이 모아놓은 과학자들 집단, 브락만이 흔들리기 시작하니까 그 안에 있는 과학자들을 야금야금 공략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리처드 도킨스라든가 데니얼 데넷이라든가 이런 유명한 양반들을 편집진에다가 모셔놓고 마이클 셔머는 글을 잘 써요. 에세이 같은 걸 읽어보면 속이 후련합니다. 확확 질러대는, 그렇다고 해서 뭐 논리적으로 너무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닌데, 글을 읽어봐도 표현이 때로는 거칠다고도 제가 표현을 할 수 있고 화끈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듣고 싶은 얘기를 그냥 확 질러대 버리니까. 그, 그 양반이 책을 쓰면 그 책이 참 잘 팔려요. 흥미로운 건 이런 일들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다 벌어진 일들이에요. 굉장히 미국 사회를 뒤흔들 그 시절에 저는 박사학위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 분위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자기가 하고 있는 이 연구, 그래서 학술지에 논문을 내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는 분위기에 굉장히 아주 적나라하게 노출되어 있었어요. 제가 구십사 년도에 서울대학에 돌아왔는데 저는 너무나 당연히 모름지기 과학자라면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걸로 저는 뭐 철두철미하게 세뇌가 돼 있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저한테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저는 전혀 스스럼 없이 덤벼들었는데, 네, 제가 아직은 우리나라 분위기가 그렇지 않다는 걸 <laughs> 초반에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야단 많이 맞았습니다. 하버드대에서 박사학위 했다 그래서 데려왔더니 뭐 지가 연예인인 줄 아나, 티비나 나가고 뭐, 뭐 이런다고. 어, 처음에 그 얘기 들었을 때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근데 하여간 어쨌든 그런 시절을 극복하고 저는 과학자로서 살아온 제 삶의 전부에 뭐 일부는 제가 연구하고 과학 논문 쓰지만 제 시간의 상당 부분을 언제나 기꺼이 할애해서 과학적 지식을 일반 대중과 함께 공유하는 그런 일을 늘 해왔습니다. 우리나라 한국판 스켑틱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저는 굉장히 반가웠어요. 왜냐하면 이 스켑틱이라는 이 잡지는 다른 과학 잡지, 그러니까 일반 대중을 위한 과학 잡지가 참 많거든요. 근데 그런 잡지들의 대부분이 과학적 지식을 일방적으로 알려주는, 아, 이런 연구가 나왔습니다. 얼마나 신기해요. 아주 일방적인 그런 소통 방법을 취했는데, 이 마이클 셔머의 스켑틱은 처음부터 나올 때부터 굉장히 도전적이었어요. 주제를 택해도 사람들이 뭔가 불편해하는 그런 주제들, 과연 우주인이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문제들, 빅풋이 과연 존재하느냐, 굉장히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주제. 근데 그거를 까발리는 정도가 아니라 그런 거를 조금이라도 믿어보고 싶은 사람들을 박살내는 글들을 이제 싣기 시작한 거예요. 어, 마이클 셔머는 일찌감치 사람들은 왜 이상한 것을 믿는가 라는 제목의 책을 냅니다. 그러니까 이 양반이 추구하는 건 뭐냐 하면 비과학적인, 비논리적인, 논리도 없이 세상에 이상한 얘기 퍼뜨리고 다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아주 증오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깨부수기 위해서 합니다. 그래서 읽으면 생각하게 만드는, 내가 평소에 이렇게 생각했는데 내 생각이 별로 논리적이지 않은가 봐, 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래서 서로 토론하게 만들고 질문하게 만들고 이런 잡지를 만들어낸 거예요. 더 마음에 드는 건 뭐냐 하면, 확실하게 방향을 어떻게 잡았냐 하면, 미국의 스켑틱 잡지의 흥미로운 부분 일부는 번역해서 싣고 국내에 있는 과학자들의 의견도 거기다 또 보태고, 한국에서는 약간 방향을 달리해서 갖고 있는 어떤 의문들, 질문들 이런 게 있다는 게 파악이 되면 그거에 대한 특집을 또 따로 마련하기도 하고, 상당히 기획을 잘했어요. 저는 그래서 처음부터 아주 애독자입니다. 최근에 보니까 한국의 이 스켑틱 잡지에는 우리 국내 저자들이 글을 쓰다가 그게 이제 책들로 만들어서 나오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얼마 전에 우리 김상욱 교수님 모셔서 얘기했잖아요. 하늘과 별과 바람과 인간, 이렇게 책으로 내고 그 책이 굉장히 히트를 쳤잖아요. 지금 이 스켑틱의 글을 쓰다가 그걸 모아서 책으로 낸 책들이 지금 여러 권 다 독자들의 사랑을 아주 듬뿍 받고 있습니다. 스켑틱 외국 잡지지만 우리말로 일부 번역하고 또 우리 국내 과학자들, 국내 저자들이 참여해서 글들도 같이 싣고 그러면서 제 생각엔 뭐 제법 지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주목해야 할 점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단순히 과학 지식을 전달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과학과 인문학의 그 갭을 어떻게든 줄여보려고 하는 그 노력의 산물로 태어난 잡지거든요. 다양한 분야의 저자들의 글이 이곳에 실리는데 읽으시다 보면 아마 그런 걸 다들 느끼실 거예요. 그냥 물리학 얘기가 아니구나. 경제학도 들어있고 인류학도 들어있고 어, 심지어는 문학까지 여기에 결부가 되는구나. 이런 거를 아마 매호 읽는 분들은 끊임없이 느낌을 받아가실 거예요. 그냥 단순한 과학 잡지가 아니라 종합 교양 잡지 이런 수준입니다. 스켑틱은 과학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일단 탄탄한 과학 지식을 바탕으로 두고 여러 다양한 분야의 그런 논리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큰 토론의 장이 이 안에 펼쳐지기 때문에 읽으시다 보면 제가 우리 사회에 유행시킨 통섭적 접근을 아마 느끼시게 될 겁니다. 뭐 오늘 제가 이런 얘기를 이렇게 열심히 드리는 건 결코 쉽지 않은 잡지를 발행하는 이런 일이지만, 또 특히 이게 자연과학과 인문학의 그 갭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노력이기 때문에 오래도록 이, 이 잡지가 잘 운영되기를 기대하고요.
그래야 우리 독자들도 그냥 단순히 과학을 좋아하는 사람이 읽는 잡지라기보다는 과학을 좋아하는 사람이 읽으면서 다른 분야의 어떤 교양도 쌓을 수 있는 거지만, 과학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별로 없는 분들도 충분히 읽으면서 은근히 과학적 소양도 쌓아가는 그런 가교 역할도 해줄 수 있는 소중한 잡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계속 응원할 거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잘 하셔서 좋은 잡지를 계속 잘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스켑틱의 원래 뜻이 의심한다는 뜻이거든요. 학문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의심에서 출발하는 거잖아요. 왜 그럴까? 진짜 그럴까? 이런 걸 파헤치기 위해서 우리가 진리를 추구하는 거잖아요. 요즘처럼 가짜뉴스가 난무하고 별의별 이상한 소리가 많이 떠드는 이런 세상에서 아주 보석 같은 그런 잡지라고 생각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구독, 좋아요, I love you.